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픽셀건을 해볼 거고요. 보시면 달라진 부분이 좀 있을 거예요. 일단 토너먼트가 생겼어요. 이렇게 토너먼트가 있는데 저는 다행히도 강추 토너먼트에 있어요. 제가 오늘은 황금 토너먼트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교전을 해야겠죠? 저는 오늘 데스매치를 해보려고 하고요. 역시 데스매치는 칼파티겠죠? 칼파티 같은 경우는 코어소어드 큰낫 어쩌고저쩌고 얘기해봤는데, 자, 이게 최고예요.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저렇게 해주고요. 시끄러워요. 그쪽은 뭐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번 판은 꽤 어려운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좀 끝나는 부분쯤에 들어와서 아쉽네요. 와, 사망각. 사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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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각. 캔디봉 있어요. 캔디봉 한 명. 오케이, 내가 찜한다. 허, 차, 차, 차. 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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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해. 오케이. 자, 3위 들어왔고요. 너 펫 때문에 들킨 거야. 네 펫한테 뭐라 해라. 자, 펫한테 아. 와, 갑옷 먹으면 사람들 갑옷 바로 앞에서 죽었죠? 정말 인성이죠. 그리고 누가 어떻게 뭘 잘하는지 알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을 다 죽이면 갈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문제라는. 그게 이제 낮은 체력 오케이. 오케이야. 일단 얘네가 좀 많아요. 아니, 누가 독을 타다인 거죠? 아니, 일단은 애들이 너무 많아요. 3등 갈게요. 아, 아쉽어요. 아쉬워요. 이 보상향에 누르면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보상으로 이제 알이 추가됐어요. 그래서 알, 와, 광고가 나왔네요. 죄송해요, 여러분. 빨리 넘길게요. 뭐죠? 토너먼트가, 제가 1위로 올라갔네요. 잠시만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뭐 하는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오, 딱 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별로 좋은 게 안 나오는 게 흠이에요. 오케이, 좋은 거 나왔어요. 이렇게 말하면 좋은 게 안 나와요. 만렙 하나 나오네요. 별이 9개가 뭐니 11개는 돼야지. 제가 이 총이 뭔지 궁금했는데 껌이더라고요. 이게 타켓을 100% 느리게 해주겠죠. 왜냐면 껌 밟았잖아요. 무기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뽑기를 해야겠죠. 뽑기를 해주시면, 자, 과연, 그건 안 돼! 아가야! 노답이다! 스킨이어도 좀 멋있는 스킨이 나오면 좋겠는데, 뭐 저런 스킨이 다 있어요. 상자, 오랜만에 상자 열 수 있네요. 제가 재향군인이 친구가 써봤는데 꽤 좋대요, 얘가. 이제 한번 써보고 싶은데, 이게 모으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발사 속도가 너무 이거 좋아요. 볼래요? 여러분들, 너무 멋있어요. 제3전. 발사할 때 총구가 돌아가요. 보시면 이렇게 총구가 돌아가시는 것이 보일 거예요. 얘는 앞뒤로 나가는 것 같은데 이러면 자기 몸이 통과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왜 안 죽나요? 그게 정체불명이고요. 이거는 다 한 방이래요. 이것도 한 방. 방어구 보너스. 노바트니까. 이거는 별로 세진 않아요. 이 제작하긴 한데 똥이고요. 9개가 뭐니 별이. 그리고 또 근접총인 줄 알았는데, 근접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왜냐면 이게 근접이면 옆에도 근접이실 줄 알았죠. 이 총은 제 기준은 좀 멋있는 것 같더라고요. 오, 블랙맘바. 얘는 최대 레벨이 14밖에 안 돼요. 곱하기 2니까 서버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토피아가 제일 쉽더라고요. 다른 거는 몬스터들이 너무 강해요. 유토피아가 딱 좋아. Oh my, main baby. Oh my. 누가 먼저 죽이고 있으래. 에이, 예, fantastic. Fantastic. Oh my. Fantastic. 다시. Fantastic. Fantastic.
판타스틱하게 판타스틱. 한 방에 안 죽어요. 좀 안 좋더라고요, 이 총은. 전기 똥총이라고 하는데 얘는 주변에 있는 애들까지 공격해 받는 게 있더라고요. 어, 죽었니? 아, 잠깐만, 나 누구랑 꼈는데. 아, 팬 녀석. 아, 맞다. 야, 정의 심판을 먹어라. 먹어라. 이거 조준 짱 잘 된다. 먹어라. 피해주고요. 먹어라. 먹어라. 어이구. 이게. 어? 죽여주고요. 어이구, 근접 제가 제일 좋아하죠. 어, 누구야? 아, 뒤에서 치는 거 실화임? 이씨. 총알을 먹어줄게요. 먹고. Blood, blood, blood. 내 놈. 너 때문에 죽었어, 씨. 아, 나 죽게 생겼어요. 어이씨. 아, 제발. 제발. 와, 죽을 뻔. 제발. 아. 와, 진짜. 오, 깜짝아. 안녕, 친구야. 얘들아, 여기서 뭐해? 나도 같이 놀자. 나도 같이 놀자. 어이씨. 헛. 여기서 저격총은 여기서 저격을 하는데 괜히 저격총이 아닐까. 잠만, 그냥 돌격을 하자. 좀 돌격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 오락가락해요 지금. 남의 거 공격, 아, 공격 안 됐어. 남의 건 공격 안 됐어. 호이. 맞아라. 오예. 제발 맞아주겠니? 빠세. 오케이. 맞아라. 어딜 공격하냐. 어이씨, 술탄 내가 죽겠네. 죽어라. 어이구. 소환되자마자 죽어라. 아! 와. 와, 중화기 타임, 중화기 타임. Bye. Bye. Bye, 나 쏘지 마. 그렇게 안 좋은 총 갖고 뭐가 좋다고 난리니. 이 정도는 돼야지. 자, 블랙홀을 생성해주마. 어, 바로 앞에 프레드가 생성, 감히 뒤에서 쳐? 데미지 하나는 인정해줄만하군, 친구. 헐. 넌 피가 왜 이리 많니? 마법사 주제에 피가 겁나 많구나. 공격만 쓰면 됐지. 피는 왜 마법사 피가 많아가지고 쓸데없이. 자, 왜 피가 많니? 저 멀리 있는 녀석도 에이, 데드샷 헤드샷. 오케이, 중화기. 맞아라, 제발 맞아라. 오케이, 슉. 이거 내가 먹을 거다. 이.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이. 오케이. 1등. 오야, 보석. 보석 쩔죠. 엥, 고다리 왜 이따구로 생겼죠? 토너먼트가 2등, 1등 오락가락하네요. 요 녀석 지금 하고 있어요. 토너먼트 자리는 남겨주진 않아야죠. 나갈 뻔했어요. 이게 무슨 알이죠? 400이 있으면 알이 엄청난 알을 주나봐요. 전설에 전설만 나오는 거 아님? 근데 여기 집이 있으면 집으로 이렇게 할 수 있더라고요. 아, 부엌에다 누구 좀 넣어줄까요? 얘는 지금 시작해줘야죠. 아, 아쉽네요. 하나밖에 시작을 못해줘요. 귀여운 알. 아, 너무 불쌍해라. 귀여운 알인데. 저격총은 이거 되게 좋아요. 이거 쓰세요. 얘는 데미지는 좋아 보이는데 별로. 이 책 같은 거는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포이즌 헌터도 별로. 반자동 저격총 한 방에 안 죽어요. 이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좋은 총 top 안에 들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것을 가장 별이 높죠. 이거 쓰도록 할 겁니다. 이게 제일 유명하죠. 세기로는 제일 유명하죠. 한방 컷! 한방 컷! 한방 컷! 한방 컷! 으윽! 나한테 쏘다니. 난 이제 죽을 목숨이다. 에익! 근데 전 캐릭터를 너무 잘 꾸민 것 같아요. 진짜 누가 봐도 너무 잘생겼어요, 캐릭터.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얼굴도 아주 매섭게 생기고, 그쵸? 괜찮은 것 같아요. 아주 만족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모두들 안녕! 안녕히 계세요.